유튜브에서 한 가지 영상을 계속 반복하는 방법. 여러분 안녕하세요. 꿀팁, 꿀템은 허니블입니다. 꿀녕! 오늘은 또 어떤 꿀팁이냐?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새해 하면 목표를 세우기 마련인데 저는 이번에 영어 공부를 잡았어요. 뭔가를 하려고 할 때 유튜브에 정보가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유튜브에는 반복 기능이 없어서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낸 야매로 유튜브에서 한 가지 영상을 계속 반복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Let's go! 자, 먼저 유튜브 앱에 들어가서 반복해서 재생하고 싶은 영상을 선택합니다. 저는 요즘 웬디 노래도 되게 자주 들어서 이걸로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 영상을 이제 반복 재생하고 싶은데요. 어딜 봐도 반복 재생 기능이 안 보이죠? 이럴 때는 영상 하단에 저장 버튼이 있어요. 내 재생 목록에 저장을 하는 기능인데 저장 누르시면 자동으로 이미 있는 재생 목록에 들어가게 돼요. 그때 이걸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 재생 목록을 따로 한 번도 만든 적이 없는 분이라면 아마 여기 나중에 볼 동영상에 들어가 있을 거예요. 여기 새 재생 목록을 눌러서 이 영상 전용으로 하나 만들어줍니다. 폴더 개념이죠. 플레이리스트. 그리고 이 재생 목록을 내가 공개를 할 건지 말 건지 선택하는 건데 저는 비공개 선택합니다. 나만 볼 수 있게요. 그리고 만들기 버튼 누르면 여기 재생 목록이 생성되었습니다. 나오는데요. 짠! 요렇게 웬디 플레이리스트가 비공개로 저한테 재생 목록이 만들어졌죠. 그럼 여기서 이제 재생을 하는데 이게 중요해요. 여기 반복 버튼을 누르면 자, 이렇게 영상이 끝났을 때 자동으로 다시 재생됩니다. 쉽죠? 자, 오늘 이렇게 유튜브에서 한 영상 계속 반복 재생하는 방법 알려드렸는데요. 정식 기능에는 없어서 제가 찾은 방법이다 보니까 다소 야매스러운 느낌이 드실 수 있지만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 그럼 올해도 좋은 꿀팁과 꿀템들 많이 알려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See you!